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정사, 사회생활, 법, 윤리, 도덕 모든 것이 다 인간의 편에 서서 하나님이 다 서술한 줄 믿습니다.
아멘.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은 인간이 살아가는데 유익함을 주는 생명의 말씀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옳고 그름에 재판장이 재판을 하더라도 인간은 인간을 갖다 재판할 때 자기의 감정에 의해서 재판할 수도 있고, 또 죄에 의해서 재판할 수도 있고, 또 상대방의 어, 뇌물을 받아가지고 아닌 것을 기라고 재판할 수도 있고, 사람에게 불리하게 또 재판할 수 있는 게 인간사의 재판인 줄 믿습니다.
아멘.
분명히 성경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올바른 재판을 하라는 것입니다. 아마 구약에는 아마 매를 많이 때린 것 같아요. 어, 감정으로 매를 세게 열 대 때리는 거하고 살살 백 대 때리는 거하고 아마 맞는 거 비슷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나 중요한 건 감정적으로 인간을 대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믿습니까? 우리 재판도 그래요. 지금 현대사에서도 감정적인 게 얼마나 많습니까? 어? 다 옆에서 기라고 얘기하는데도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판사가. 왜? 자기 편이 아니니까. 자기 쪽이 아니고 자기 밧줄이 아니니까. 세상은 너무나 공평하다 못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것은 항상 옳고 그름에 대해서 방송 언론을 봐도 그렇지만 여러분 스스로가 지혜롭게 판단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선과 악의 구별하는 데 있어서도 늘 여러분 거기에서는 죄가 묻어있는 곳에 마음이 묻어있고 또 악이 있는 곳에도 죄가 있더라. 그러나 우리는 선한 자로서 믿음 있는 성도라면 늘 옳은 말을 해야 되고 옳은 정치도 해야 되고 옳은 행동도 해야 되고 또 옳은 언어 구사력도 해야 되고 또 옳은 사고방식과 옳은 지각이 있는 그런 우리의 정말 삶의 역사에 입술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믿습니까?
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생각해야 될 것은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옳은 건 옳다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믿습니까? 아닌 것을 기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천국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못 갑니다. 절대 하나님 오른손 안 들어줍니다. 여러분, 이걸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늘 오른편에서 주님이 말씀하셨네요. 어? 항상 내 축에 서라 그래요. 예수님의 축에 선 자는 내가 선하니 너희도 선할지어다 그랬어요. 착한 사람은 선한 사람입니다. 선한 사람은 옳은 말만 해야 됩니다. 정당은 정직의 말만 해야 됩니다. 믿습니까? 세상이 어지럽고 흔들고 아무리 매스미디어에 어? 거짓 난무하고 다 자기 편에 서서 가짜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가짜라고 얘기하는 사람 보면 그 안에서도 진짜가 있고 진짜 속에서도 가짜가 있고, 세상은 누구를 믿어야 됩니까? 하나님 한 분만을 믿어야 돼요. 아멘. 맞습니다. 교회도 가짜가 있고 성도도 가짜가 있고 진짜가 있더라. 물론 흰 양이 있으면 검은 양도 있게 돼 있습니다. 세상은 하얀 것만 있으면 안 됩니다. 저 파란 것도 있어야 되고 빨간 것도 있어야 되고 어? 회색도 있어야 되고. 아멘. 아멘. 어, 아멘하는 사람은 참 집안이 잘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 예, 예. 자, 자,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항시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은 언제나 선한 말, 선한 일을 해야 되고 의를 다하고 의의 말씀을 외칠 수 있는 그러한 백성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진리의 허리띠를 매고 또 사랑으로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고 부모에게 효도하며 늘 좋은 말, 좋은 언어 구사력, 좋은 행동을 가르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진실이 왜곡되면은 빛이 여러분 발할 수가 없습니다. 일어나 빛의 소금의 사역을 감당하는 주의 백성들이 돼야 되는데, 여러분 진실이 왜곡되는 사람들을 보면은 앞과 뒤가 달라요. 앞에서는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서 아멘을 합니다. 목사도 그래요. 교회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는 아멘이에요. 그런데요, 교회 문 바깥, 문만 닫고 나가면 노멘이 나와. 왜 그럴까요? 왜 반대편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왜 정직하지 못합니까? 왜 진실하지 못합니까? 왜 깨끗하지 못합니까? 왜 정의롭지 못합니까?
믿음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믿음이 휘어진지라, 믿음이 꺾어진지라, 믿음이 변한지라, 믿음이 썩어가는지라. 사람이 생각과 마음이 스스로 변해요. 세상을 누구를 믿어야 됩니까? 하나밖에 없는 한 분 믿습니까? 믿음도 하나예요. 하나님도 한 분이에요. 믿습니까? 예수도 한 분이에요. 누구를 믿어야 돼요? 진심무방하신 하나님 한 분만을 믿으면 세상은 죄가 없어질 줄 믿습니다. 성도는 악과 죄를 멀리하고 무리를 일으켜서는 아니 됩니다. 성도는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이 책망하는 말씀과 주님의 어? 또 책망, 채찍하는 말씀을 늘 거울 삼아서 거짓을 꾸짖고 책망을 피하며 또 온유한 마음과 자비의 마음으로 늘 내 생각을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립하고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하고 전도하고 또 나아가서는 하나님 앞에 축복받을 만한 성도의 행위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복받는 비결입니다. 음? 또한 형제애와 부모와 자식의 관계, 또 직장 동료나 이웃의 관계, 자기의 긍휼의 정신을 잊지 않고 내 행동이 항상 지금 내 뒤에서 하나님이 보고 있다. 내 앞에서 지금 예수님이 보고 있다. 이런 믿음의 마음으로 세상을 여러분 걸어가고 세상길을 향하여 달려가면 하나님은 아낌없는 당신에게 축복의 문을 열어줄 줄 믿습니다. 정직하고 깨끗해야 됩니다. 그리고 잘못했으면 타도하는 것, 찌르는 것보다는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그 사람을 늘 잘못을 시인할 수 있도록 용서해주고, 내가 먼저 먼저 내 잘못을 시인하고 고백하고, 또 인간은 모두가 다 허점이 있고 인간은 모두가 다 죄의 산부스러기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전부 다 다 죄인입니다. 죄가 없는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하루에도 백 번 가까이 인간은 죄를 짓는다고 했습니다. 응? 백 번을 회개했습니까? 회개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쩐지도 어? 밤 열 시 이십 분까지 기도했어요. 그저께도 다섯 시간 다 되도록 금요 철야 기도하고 어, 말씀 증거하고 그랬어요. 교회에서 요즘 한국교회 금요 철야가 있는 데가 없어요. 저는 여태까지 오십삼 년 하나님을 믿으면서요, 금요 철야 한번 저는 속여본 적이 없어요. 빠진 적이 없어요. 주일 빠진 적이 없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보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판단했기 때문에. 믿습니까? 나를 보시고서 분명히 주님이 내 행위와 이 Sunday service worship, 주일 예배 드리는까지도 주님이 다 바라보고 계시다는 것을 믿는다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믿습니까? 성도들은 늘 진리를 따르고 진리를 말하고 행동으로 여러분 정직한 믿음을 내가 스스로가 보여줘야 될 줄 믿습니다. 응? 거짓을 배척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되고, 어? 선을 행해야 돼 의를 외치고 불의에 맞서는 믿음의 파수꾼자가 되어야 내가 너를 쓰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교회는 거짓과 진실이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이 자리에 서 있는 목자는요, 거짓과 진실이 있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거짓한 자로는 말하지 않습니다. 대화를 나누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진실을 말하고 진리를 외치는 자에게 내가 너와 함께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믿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는 진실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시고, 진실을 말하는 곳에 예수님이 계시고, 또 성령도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주님의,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 바로 교회다운 교회인 줄 믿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여러분이 헌금을 낸다 해서 여러분 주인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교회 주인이십니다. 교회를 이끄는 자도 예수님이요, 교회를 다스리는 자도 예수님이요. 교회에 치리를 하고 교회에 권면을 하고 교회를 여러분 성스럽게 이끌고 세례와 찬양과 찬송을 드릴 수 있는 것도 교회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는 자, 원치 않는 자. 여러분 교회에 들어왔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에 긍휼하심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제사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입니다. 우리는 자비하신 인간이 하나님께 아무것도 드릴 것이 없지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그저 받은 우리의 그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이 주일을 아름답게 은혜스럽게 정성껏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인간 하나님의 자비를 그냥 마음으로 가슴으로 받기만 하면 됩니다. 믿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봅시다. 그들의 생활사, 가정생활, 또 사업생활, 사회생활, 하나님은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이 바로 그런 가르침의 말씀입니다. 어? 여러분, 구약 성경을 읽으면 내 가정생활, 사회생활, 교육생활, 자녀를 키우는 거, 어? 또 형제, 부모 관계, 이웃의 관계 다 아름답게 서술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백성으로서의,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 백성으로서의 도리는 무엇일까? 백성의 의무는 무엇일까? 백성이 하나님 앞에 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 자세하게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믿습니까? 그리고 또한 늘 신성모독을 하지 말라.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거짓 예언도 하지 말라. 오직 근친상간하지 마라. 부모에 대해서 불효하지 말라. 이런 것들이 바로 불순종한 자들이 하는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남의 것을 훔치면 어? 그 도둑놈입니다. 두 배로 배상을 하겠어요. 소 한 마리 훔치면 소 두 마리를 갖다 줘야 돼. 아멘. 양 한 마리 훔치면 양 두 마리 갖다 줘야 돼. 옛날에 시골에서 살 때 얼마나 많이 가난해서 훔쳤습니까? 아멘을 안 해. 여기 분들은 훔친 게 없죠? 제가 보니까는 너무 많아. 남의 집 담쟁이 넝쿨에 있는 호박 따갖고 와서 집에 끓여 먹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가지밭에가 남의 집 거가 자기네 집 가지는 안 따고 왜 남의 거 따갖고 가는 걸 좋아하는지 몰라. 또 그걸 끓여 먹으면 그게 또 맛있어. 또 그게. 고추도 이상해. 남의 집 고추 따서 먹으면 어? 왜 그 고추가 이렇게 맛있고 달립니까? 아멘? 어, 어, 어. 해본 사람만 아멘 하는 거야. 안 해본 사람은 뭘 눈으로 범죄한 사람들이야. 어쨌든 도둑은 다 똑같은 도둑이야. 아, 믿습니까? 어? 절대 도둑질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옆 사람 쳐다보세요. 당신도. 당신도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 얘기 하려고 그런 거예요. 여기 누가 뭐 따먹었다고 뭐 뭐라고 할 사람도 없고, 아, 지나간 걸 어떻게 합니까? 얘기하겠지만 누가 알아요? 하나님이 알아요. 어? 내가 일산교회 할 때 뭐라 했어요? 예수님 한 소리가 있어요. 너는 네 담쟁이에 바닷고기를 배를 따서 말려놓은 것을 너 지나가다 그거 호주머니에다 몇 개 집어넣은 거 회개하라. 예수님 말씀한 거야. 어? 그랬더니 아우, 그거 어떻게 알았지? 어? 권사님 얘기야. 어? 오늘 안 나오셨네. 그 권사님 그 다음에 그 담쟁이 있는 거 말린 것을 어? 하도 맛있게 생겨가지고 우럭 말린 것을 훔쳐갔대요. 세 마리를 훔쳤대. 근데 이놈 가시가 너무나 그냥 빳빳하게 그냥 이게 말려가지고 호주머니를 집어넣는데 집에 가니까 무릎팍에 그냥 피가 나오더래. 찔려가지고. 아멘. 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이미 호주머니 들 때부터 죄 받은 거야. 믿습니까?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절대로 남이 담장에 고기 말린 거 호주머니도 안 집어넣었다는 거예요. 아멘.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놓고 회개했더니요, 세상에 막내딸이요, 고기 말린 거 생선을 갖다가 세상에 박스에서 세 박스를 보냈더래요. 아멘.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어, 호박 따먹은 거 회개하시고, 가지 따먹은 거 회개하시고, 고구마 풀로 차가지고 따먹은 거 회개하시고, 아멘. 감자 뭉클 빼가지고 감자 따먹은 거 회개하시고, 어, 고추 따먹은 거 회개하시고, 아멘. 오이 따먹은 것도 회개하시고, 아멘. 한국의 어떤 목사님은 주일날 설교할 때 온통 따먹은 것만 설교하고 끝나더라고. 또 그게 또 은혜라고 또 아멘 하고 있어, 성도는 또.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세 번째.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합니까? 우리는 늘 모세의 말씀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모세의 율법에 여러분 곡식을 발을 떨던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오늘 본문에 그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은 너에게 늘 신령한 것을 내가 뿌렸은즉 너희 욕심인 것을 거두기를 너가 과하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성전에서 일한 자는 누굽니까? 바로 성전에서 일한 사람을 의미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은 늘 하나님이 같이 임재하고 동행하시기 때문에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염려 없고 걱정하지 말아야 됩니다. 믿습니까?
어? 아무리 죄 이런 사람이 하나님 굶게 만들겠습니까? 옷을 벗게 만들겠습니까? 배고프게 만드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당신의 제사장들에게는 성도에 바친 재물을 가지고 먹고 마시고 해야 됩니다. 이것이 영원한 제사장의 소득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헌금으로 목자는 먹고 사는 거예요. 믿습니까? 응? 안 주면 어떻게 돼요? 성도가 안 주면? 제사장 굶어야지. 아멘. 그 소리는 무슨 소리냐? 금식하라는 소리야. 기도 안 하니까 하나님 안 주신 거야. 믿습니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해 내놓을 거 아니겠습니까? 어? 따라서입니다. 하나님은 성막에서 일한 자에게는 분깃이라고 말씀했다. 응? 예, 맞습니다. 성결에 힘쓰는 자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즉 성도는 목자를 생계 보장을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 오늘 아멘한 사람만 일천만 배 복이 두 배가 더 있을지어다. 음. 그래서 우리 가르침을 받는 자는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에도 말씀을 가르치는 자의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믿습니까? 네. 교회는 사역자들의 생활을 도와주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이게 바로 따라서 하나님의 뜻이다. 그래서 교회 사역자들과 일하는 자들은 모든 성도들에게 여러분 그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그들을 도와주고 헌신하고, 그러면 사역자는 성도를 위해서 중보기도 해주고 성도를 위해서 일해주고 성도를 위해서 여러분 마음과 몸 모든 것을 바치면서 생활해 나갈 줄 믿습니다. 종이 그래야 희생적인 교회 생활을 할 수가 있고, 종이 그래야 성도를 위해서 더 열심히 기도해 주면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축복을 이끌어서 성도에게 더 많은 것을 주게끔 여러분 기도해 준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가 나온 교회의 목자와 양들의 관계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우리는 신앙생활입니까? 자신을 바라봐야 됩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바라보시면서 말씀하실 때 너희는 눈뜬 소경이다 그랬습니다. 진짜 소경을 바라본 소경이라는 것이 아니라 바리새인들을 바라보면서 너희는 눈, 눈뜬 소경이다. 왜 그랬습니까? 요한복음 구 장 사십 절 이하의 말씀.
너희들은 나를 본다 하나 너희 죄가 그 속에 그냥 있더라. 예수님 말씀이요. 너희들이 다 예수를 믿어도 너희 양심을 바라보니 그 죄가 그 속에 그대로 있더라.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응? 눈뜬 소경 바리새인들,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을 바라봅시다. 응? 사역자도 바라봐요. 응? 눈뜬 소경이 너무나 많아요. 그 속에 가슴의 양심을 바라보면 그 양심이 그 속에 예수님이 안 계세요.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묻어있질 않아요. 응? 그러면서 자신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얘기해요. 예수님을 바라본다고 얘기해요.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 죄가 그 속에 그대로 있구나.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습니까? 응? 신앙생활을 우리가 전적으로 양적으로 높이기 위해서는 여러분, 내가 인생을 살고 교회 생활을 하더라도 지혜롭고 슬기로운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었으면 기도하고, 말씀을 들었으면 깨달아야 되고, 말씀을 들었으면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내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내 부족한 부분이 어디에 있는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믿습니까? 그게 어딥니까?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분명히 하늘을 바라보며 기도했어요. 십자가를 바라보며 분명히 내가 기도했습니다. 응? 분명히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를 드린 것 같은데, 하나님의 십자가를 향하여 분명히 내가 헌금을 드린 것 같은데 주님은 받은 것이 없다 그래요. 응? 호주에 가서 부흥회하는데 어느 장로님이 호주 시드니 교회 삼십억을 들여서, 아버지가 독립유공자예요. 어? 교회를 삼십오 년 전에 구백 명 들어가는 교회를 세웠습니다. 한인교회를. 근데 장로님이 거기를 나왔어요. 목사님하고 다투고서. 교회는 자기 장로님이 세웠는데, 제가 부흥회 따라서 만났는데 하나님한테 묻고 싶다는 거야. 내가 교회를 하나님 앞에 삼십오를 들여서 어? 원래 맹호부대 용사였는데 살아서 내가 모든 것 전재산을 다 하나님께 드렸는데, 하나님 교회 헌당을 예물을 받으셨습니까? 하나님께 물어달래서 기도해서 물어봤더니 나는 받은 적이 없다.
받은 적이 없다. 그럼 뭘 받으셨습니까? 나는 정성만 받았다. 난 너의 물질을 난 받은 적이 없다. 왜 너의 물질에 왜 세상에 피가 묻어있느냐? 나는 그런 예물을 받지 않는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교회 헌금을 드립니까? 어떤 생각으로 헌금을 드립니까? 욕심으로 드렸습니까? 탐심으로 드렸습니까? 아니면 사심으로 드렸습니까? 하나님은 이미 다 바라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너무나 정확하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내가 이 땅에 살면서 기도와 회개와 말씀과 헌신으로 살아야 되는데, 분명히 내가 하나님 앞에 교회에 나와서 내가 드린 것 같은데, 바친 것 같은데 하나님이 응답이 없어요. 교회를 오십 년, 칠십 년 다녀도 응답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응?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빚진 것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생각해야 되는데, 드린 것만 생각하고 바친 것만 생각하지 내가 빚진 것에 대해서 생각하는 성도는 없다는 것입니다. 깨닫기를 원합니다. 응? 예수님 그렇기 때문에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것도 짓지 말라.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 바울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응? 골로새 삼 장 사 절에도 십사 절에도 바울 사도는 인내와 용서 위에 사랑을 더할 것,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다라고 바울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을 같이하여 서로 사랑을 가지고 서로 위로해 주시고, 빌립보서 이 장 이 절의 말씀처럼 너희는 서로 합하라. 권면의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서로 하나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동행하는 축복의 은혜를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서 십 장 십 절에 바울 사도는 너희는 신앙을 점검하고 스스로 넘어지지 않도록 신앙생활할 때 조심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이 그렇기 때문에 늘 내가 여러분 믿음으로 넘어질까 조심할 수 있는, 여러분 늘 자신을 돌볼 수 있는 믿음을 여러분 가지고 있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감사의 조건을 만들어주는 줄 믿습니다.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지구촌 곳곳에 있는 우리 목사님들, 또 성도들, 이방의 목사님 성도들 어디에 계시든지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